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주일에 오 퍼센트 가능합니다의 오 퍼센트입니다. 어, 요즘 우리나라 주식이 상당히, 어, 주가는 상당히 올라가죠. 종합주가지수는 상당히 올라가는데, 여러분 사실 이런 데 사실 좀 불안하거든요. 언제 악재가 터지면은 이때는 크게 출렁거릴 수 있거든요. 누구나가 좀 많이 올라갔다, 올라왔다 싶을 때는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뭐 현금 비중이나 주식 비중을 오십 대를, 오십 퍼센트 가지고나 칠십 퍼센트 가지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정도 현금을 항상 가지고 계시다가 만약에 위급하다고 출렁거리면 추가 매수하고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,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저는 항상 좀 단타를 좀 많이 돌립니다. 단타도 사실 재밌거든요, 해보면. 오늘 사실 제가 또 단타를 해서 좀 먹었는데, 인트론바이오라는 종목인데, 이 종목이 시초가에 사실 좋게 저는 보고 있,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주봉이라는 게 참 좋습니다. 실적도 괜찮고, 뭐 기업 이미지도 좋고, 기업의 호재도 좋고, 사실 올라야 되는데 못 오르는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오늘은 이렇게 잠깐 매수해놨죠. 매도. 이때 사서 이때 팔았습니다. 팔고 지금 보유를 하지 않는데, 내일 정도에 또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한번 출렁거린다면, 아니 다음 주죠. 출렁거린다면 재매수를 할 생각입니다. 인트론바이오 매수, 인트론바이오 매도 해놨죠. 이렇게 해서 지금 뭐 크게 많이 먹죠. 한, 한 오십만 원, 현금으로 한 오십만 원 먹었는데 많이 먹지 못했어요. 이 에스맥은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린 종목이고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고 제 매수가 대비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른 상태입니다. 계속 보유를 할 생각이고요. 텔콘 알에프, 이거 제가 어제 이건 또 단타를 좀 한 거죠. 한 건데 오늘은 조정 거치고 내일 정도에 또 한번 치지 않을까. 단타로 하든지 세력이 좀 가져가든지 내일도 이 종목을 한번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. 단타 아니면 뭐 가져가든지. 대정화금 이거는, 아, 제가 사투리가 갑자기 나오네. 이거는 오늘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지길래 삼 퍼센트 빠진 수준에서 제가 매수를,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추가 매수를 해서 현재 보유 중이고, 이 종목도 장기로 상당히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좋게 보고 있고, 메카로 이 종목은 제가 사서 보유 중이라고 말씀드렸고 현재도 보유 중입니다. 이 종목은 반드시 잠친다고 보는데, 이번 주 정도에 저는 한번 세력이 분출될 줄 알았는데 아직은 뭐 내일 하루 남았지만은 쉽지 않을 것 같고, 다음 주 정도는 반드시 한번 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까지 지켜보겠습니다.
코스모화학 이런 오늘 신규로 매수를 제가 했어요. 했고, 이 종목도 사실은 장기로 보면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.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 상당히 우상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, 현재 단타로 보시는 분들은 쉽지 않겠지만 장기로 보시는 분들 이 종목 참 좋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제가 매수를 했고요. 내일 정도에 한번 친다 하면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다 한번 팔았다가 또 재매수 들어가는 이런 종목 전략으로 제가 할 생각입니다. 여기는 뭐 아시는 분도 아실 거고, 제가 지난주에 서, 서울을 한번 갔는데 북악 스카이웨이에서 본 평창동입니다. 아, 정말 뭐 제가 갔다가 경복궁을 두르고 했는데 서울이라는 곳이 좋긴 좋더라고요. 여러분, 주식 투자는 제가 늘 말씀드리면 욕심내지 마시고 손해보지 않는 게 더 우선이거든요. 여러분 성투하셔서 통장 잔고 팍팍 늘어나시길 바랍니다. 손해보지 않는 게 더